운세 큐 동지라이프로 문을 엽니다. 이번 영상은 임용시험에 나왔던 문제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책 이름은 선조 15년 율곡 이가 저술한 학교의 규범으로 일종의 청소년을 위한 교육지침 또는 생활지침에 해당한다. 총 16개 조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늘날의 국민교육헌장에 상응하는 조선시대의 교육헌장이라고 할 수 있다. 읽어보시고 답이 무엇인지 끝까지 봐주시면 답이 뒤에 있습니다. 이이는 덕수 사람이고 자는 숙헌이요 호는 율곡입니다. 이 씨는 증보문헌 비고에는 451개 본, 조선시족 통보에는 546본으로 나타나 있으나 100본을 제외한 나머지 본관에 대해선 미고라고 합니다. 이 씨는 신라 육부촌장 한 사람으로서 32년에 이씨로 사성받은 알평계, 전주 이씨의 시조 이한계, 중국에서 귀화한 고성 이씨계, 당나라에서 신라로 귀화한 연안 이씨계, 김수로왕의 둘째 아들로 모성을 따서 허씨로 했다가 현종으로부터 이씨로 사성받은 이허겸계, 원나라에서 귀화한 이지란계 등이 있고 그 외에 재령, 아산, 가평 등 대다수의 이씨는 경주에서 분적됐다고 합니다. 덕수 이씨는 현 개성시 판문구역 덕수리를 본관으로 합니다. 시조 돈수는 고려 때 중랑장을 지냈으며 증손 윤오는 봉익대부, 밀직사 판도서, 선충경 절공신, 벽상 삼한 삼중대광, 수첨 강정승 감춘추관사를 지냈고 길지요. 덕수부원군에 봉해져서 그의 후손들이 본관을 덕수로 하여 세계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충무공 이순신의 이름도 보입니다. 율곡 형제분들도 많습니다. 율곡은 강릉 오죽헌 외가에서 태어났는데 꿈에 검은 용이 방으로 들어와서 아이를 품에 안았다 해서 어릴 때 이름을 견룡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말을 배우자 곧 문자를 알았고 그가 돌아가실 때에는 집사람이 꿈에 누런 용이 나타나 침방으로부터 날아서 하늘로 올라갔다는 얘기가 전합니다. 여기 율곡 선생의 서울 집터 표지석이 있습니다. 지금은 승동교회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율곡 선생이 서거했다고 합니다. 13세에 진사 초시에 합격하고 1564년에 문과 초시, 복시, 전시에 모두 장원으로 급제하여 호조판서, 대제학, 병조판서가 되었습니다. 성질이 지극히 효성스러웠는데 16세에 어머니인 사임당 신씨의 상사를 당했고 19세에 금강산 속 절에 들어가 스스로 호를 의암이라고 하니 산속에서 생불이 세상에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듬해 선학이 잘못된 것을 깨닫고 즉시 산에서 내려왔으니 비록 모양은 변하지 않았으나 그 마음이 빠져 있는데 무엇이 유익하겠는가 하고 사계어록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계는 김장생의 호죠. 일찍이 경연에서 미리 군사 10만을 양성하여 이로써 급한 일에 대비해야 할 것이니 그렇지 않으면 10년이 지나기 전에 장차 흙처럼 무너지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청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서해 유성룡은 일이 없는데 군사를 기른다는 것은 화를 기르는 것이라고 했고, 이때는 모두 오랫동안 세월이 편안하여 경연의 신하들은 모두 이의 말이 잘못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율곡은 밖으로 나와 성룡에게 이르기를 나라의 형세가 누란과 같은 이때에 소규들이 시무에 통달하지 못하니 딴 사람에게는 진실로 바랄 수 없지만 그대 역시 이런 말을 하는가? 지금 미리 양성하지 않으면 뒤에 가서 미치지 못할 것이다 했다고 합니다. 임진 난리에 서해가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당시에 나도 또한 시끄러울 것을 염려하여 그러다고 했지만 지금에 와서 보니 이문성은 참으로 성인이로다 라고 반성했다고 합니다. 소대 기년에 나와 있습니다. 선생이 졸한 후에 해주 사람들이 매양 기일을 당하면 마치 자기들이 친기를 받드는 것 같이 부녀에 이르기까지 모두 소식했고, 이날에는 혼일을 지내지 않아서 오래되어도 더욱더 그러했으니 이는 예로부터 성현에게도 없었던 일이다 라는 기록도 매산집에서 전합니다. 율곡의 사상과 교육 철학은 여러 시험에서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이의 존재론은 이기일원론입니다. 이는 기의 주제요, 기는 이의 소승이다. 이가 없으면 기의 근저가 없고 기가 없으면 이의 의착이 없다. 이 기는 혼연하여 서로 분리하지 못하는 것이니 곧 자체적으로는 양원이요 실제적인 행동으로 보면 일원이다. 결국 이기일원론입니다. 하나다.
교육 목적은 성인의 길을 준칙으로 일용당행의 길을 밝히는 것에 두고 교육의 이상과 현실을 조화하는 가운데서 교육의 목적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세사상과 실학사상의 원류를 의미합니다. 교육과정과 교육방법론에서 독서 순서는 소학, 대학, 근사록, 논어, 맹자, 중용, 오경. 그래서 오경은 주역, 서경, 시경, 예기, 춘추. 그 다음에 사기를 읽고, 그 다음에 선현의 성리학설을 읽어야 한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독보다 정독을 권장하고, 또 독서할 때는 허심열독과 정사체찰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이건 학교 모범 독서장에 나옵니다. 교육사상은 아래로는 아동교육, 그 다음에 민중교화, 그리고 사회교화에 힘쓰고, 위로는 제왕학을 장려하고 이를 전도하는 사상입니다. 아동교육에서는 소아수지라고 해서 아동은 반드시 알아야 된다. 아동의 범금 조항을 두고 있고, 민중교화와 사회교화를 위해서 향약을 활성화했습니다. 군왕교육 사상으로는 성학집요, 그래서 설총의 화왕계와 이황의 성학십도와 같은 맥락입니다. 임금을 교육시켜야 한다. 그 다음에 무실본위의 실학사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변적이고 공리공론인 이학지상주의 유교계의 일침과 더불어 이러한 현실을 비판 개혁하여 현실 타개를 시도한 사상으로 후일에 일어나는 실학사상의 선구적 의의를 지닙니다. 대표 저서로는 성학집요, 거기에 보면은 통설, 수기, 정가, 위정, 성학, 도통의 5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몽요결이라고 해서 교육받던 사람, 즉 성인의 이상적인 삶을 위한 10개의 덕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혁구습, 지신, 독서, 사친, 상제, 재래, 거가, 접인, 처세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학교 모범에서는 교육을 받으려는 사람들의 수양에 필요한 16개의 조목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검신, 독서, 신언, 존심, 사친, 사사, 택우, 거가, 접인, 응거, 수의, 상충, 독경, 거학, 독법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지켜야 할 조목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본 문제의 답은 아시다시피 앞에서 내용이 있지만 학교 모범입니다. 답은 학교 모범은 학령의 미비점을 보완한 조선시대 교육 헌장으로 교육 쇄신을 위한 일종의 헌장과 규약이며 가정, 학교, 사회생활의 준칙까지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자경문은 평생교육 사상을 담고 있고, 경명요결은 소학에 상응하는 국민교본으로 학교 모범과 같은 성격을 지닌 저서입니다. 그래서 성약집요는 군왕교육 사상을 담고 있고, 소화수지는 아동교육을 위한 지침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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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